어, 엽기, 엽기 토끼 나온다.
엽기 토끼 아닌데, 쟤?
엽기 토끼 아니야? 나, 서연이. 나, 서연이.
준영이. 머리가 완전 똑같아.
윤서연 선수 일 차 시도.
귀여운 애 나왔어. 귀여운 애 나왔어. 어.
괴로워하는 윤서연 선수.
어.
과연?
아, 귀여워. 오, 집게야, 집게.
어, 집게 선수 등장.
집게. 오, 귀여운 애 나왔어.
귀여운 애 나온 선수 등장. Game to the song.
아, 그렇게 좀 타지 마.
갈 거야. 안녕.
조심히 타고 가.
어.
안녕.